됐다. 솔직히 오! 개망했다. 야, 이거 야, 개망했다 이거. 1대8에서 가장 나오지 말아야 할 맵이 나와버렸네요. 자, 이럴 때는 뚝까 패면 돼요. 첫 번째 첫 판에는 상대 템 바꿔야 돼요. 이때 때리면 돼. 때리면 돼. 어씨. 헤헤, 저 사람 죽었다, 죽었다. 안 죽었네? 아, 미친놈이!
잘 들어라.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.
야, 누구야? 누가 밀었어? 야, 한자가 밀었어? 너야? 잘가. 찬성, 찬성.
쭈빼기.
오케이, 나이스. 이거지. 야, 버스터만 꼈다. 저거 비비면 돼요. 앞으로 가가지고 버스터망 쓸 때 앞에서 펑 터트리면 상대 모자 떨어져요. 버스터망! 버스터망! 아, 오케이, 나이스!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가세요. 떨궜나요?
서프라이즈.
아이, 못 떨궜어, 그거를. <laughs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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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우씨! 스킬 없어. 살려줘, 살려줘. 아우씨. <laughs> 나 제발 죽이지 마. 나 카메라맨이야.
멀쩡 말짱.
아이씨, 무기 먹고 튀냐. 방종 언제냐고요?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우, 씨. 라그나.
처음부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.
야, 누구야? 야, 누구야? 강타할 거야. 야, 빨리 풀어. 얘 같은데, 내가 볼 때. 디트, 디트? 야, 너네, 야, 너 가, 그냥. 착하.
쭈빼기.
어디서 팀 킬을 하고 앉아있어. 야, 이거. 야, 감쪽 같다. 야, 감쪽 같다, 진짜. 아무도 모르겠다. <laughs> 진짜, 아무도 모르겠다. 여기 쫄쫄이 있었나? 쫄쫄이 지속시간 짧아요. 처맞고 죽어요. 왜 쓴 거야? <laughs> 어, 보스다! 미친! 뭘 써야 되지? 나 지금 템도 별로 안 좋은데, 지금. 어우씨. Nope. 아우, 바꿔줬어! <laughs> 투구를 바꿔야지. 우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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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엉. 아무도 안 맞. 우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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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엉. 니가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씨. 이게 나겠어. 어! 아, 진짜. 일로 와. 너 잘 걸렸다. 너 잘 걸렸다. <laughs> 아이, 그걸 산다고? <laughs> 저 3명이서 타고 있네? 근데 저걸 자살시키네? 뭔 일 일어났어? <laughs> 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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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다. <laughs> 엄마야 미친. 나 밀려다 벌 받은 거야. 알겠지? 자, 버스터망 날라옵니다잉. 버스터망 날라옵니다잉. <laughs> 개못해. 야, 잠깐만, 내 인터넷선이 이상하다.
Nope.
지금 나 튀겼어.